네, 48이네. 아유, 아유, 너 거기 화천입니다. 화천.
반지다리.
진짜 별거 아닌데 국수야, 국수. 좋아하는 원장님. 자, 지역경제 살리기
예.
자, 일단은 우중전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자, 우중전. 예, 여기다가 몇 개만 루어하고 웜하고 몇 개만 가지고 갈 거야. 현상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아직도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쌍문동큰형입니다. 자, 화천 도착했고요. 지금 우중전입니다. 지금 뭐 루어 가방도 없고 두 개 항상 가지고 다니는 태클 합사, 그 다음에 모노, topwater 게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는 화천입니다. 지금 여기 샘물 입구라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던져볼게요. 지금 비가 와서 애들이 차가운 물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15도예요. 수온은 모르겠고 기온은 15도입니다. 기온은 엄청나게 추운 화천입니다. 여기 화천. 파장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천천히 운영을 해보고 시끄럽게 운영을 해보고 할게요. 아, 여기서 딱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아씨, 오늘 그런 꽝인데 이거 안 나오면 꽝인데. 이거야 안 나오면 꽝이에요 오늘.
어제 swimming에 반지다리 저기 있잖아요.
이쪽 위에?
거기서 한 10마리 잡았는데.
아, 그럼 오늘 또 없는 거 아니야?
비 오면 존나 잘 나와요.
이 원천이는 이런 공사 차량들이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해요. 낚시하기가 힘들어요, 낚시하기가. 얻었습니다. 현지분한테. 무조건 겨레리로 가라, 워킹을. 지금 이쪽으로 던져봅시다. 이쪽으로. 여기도 깊지는 않아. 그냥 푹 떨어지는데. 이쪽에도 없어요, 지금. 비가 끝이다. 그랬더니 또 오고, 비가 끝일라 그랬더니 또 오고. 저 앞은 수초고 여기는 뭐 돌바닥 같은데 돌바닥에서 안 나오네. 쭉 돌바닥 같은데 일단은 철수해야 돼요. 장비 다 차에다 집어넣어 놔야 돼. 일단 로드 한 개씩만 갖고 나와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 돌바닥은 끝났는데 안 나와. 일단 치워야 됩니다. 장비를 다. 링으로 여기 앞에만 살짝 살짝 꼬셔볼게요. 천천히. 떠 있는 애들이 있으면 물 텐데 일단은 없습니다. 자, 화천 자전거 도로 쭉 따라서 지금 워킹하고 있습니다. Good. 여기 공사장 좋네. 여기 새물입구인데, 여기가 새물입구 찬스인데 새물입구가 엄청나게 차가워요. 일단 여기 던져볼게요. 이거 고뿌리 쪽. 아이씨, 저기 있어, 뭐가.
포인트는 좋은 것 같은데? 배스가 또 없을 뿐이야, 여기도? 습에 던져보고 안 그러면 타고 던져봅시다. 아, 오늘의 뭐 마지막 포인트. 안 나오네, 여기도. 애들이 어디 숨었는지 찾지를 못하겠네. 아유, 씨. 짜치가 있네, 짜치가. 짜치는 있어요. 아, 짜치가 물고 끊어버렸어. 물었는데? 네. 큰데? 짜네, 그래도. 네, 여기는 붙어있네. 아, 2자, 2자. 3자 아니고 2자. 2자가 붙어있네, 여기. 일단 명가. 거미줄들이 너무 많은데? 던져서 여기 끌고 와서 앞에서 잡아야 돼.
엄청나게 깊네. 비 오는데도 열심히 달리는 사람들이 있고.
잘 돼도 안 돼도 안 된다. 완전 뭐 내 마음에도 엄청 짐이 됐어.
커버에서 하나 물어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안 물어줘. 아, 여기 왜 이렇게 거미가 많아 이거. 미안하지만 거미죠. 제가 요즘 한참 빠져있는 거 칸츠베이츠 원블레이드. 컨트롤도 쉽고 그러니까 이걸로 꼭 잡아봅시다. 블라스타. 이게 찐뚱 잊어버려가지고, 씨. 이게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 한 줄이 쫙 가 있는 거예요. 여기 한 줄이 쫙. 이거는 안 가 있는 거예요. 이거 왓서에서 샀는데 지금 이것뿐이 없어요. 이게 왜 제가 좋아하냐, 컨트롤이 편해요. 이게 멀리 날아가고 바로바로 액션 나오고 액션, 네, 파장이 커요. 버버버버벅 하고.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깊이 조정도 편하게 할 수 있고 멀리 날아가고 파장이 커서 애들이 옆에서 튀어나오기가 좋아요. 미끄러워서 갈 수가 없어.
안 나오네. 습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 애들이 완전히 지금 다 입을 닫아버렸어. 비가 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큰 놈 걸렸어. 큰 놈 걸렸어. 걸렸어, 드디어. 드디어. 아, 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우씨. 아, 큰 놈이 물었어야 되는데. 큰 놈이 물었어야 되는데, 조그만 놈이 물었어. 큰 놈 뒤에 지금. 아, 좋아. 아, 엄청나게 큰 놈 뒤에서 쫓아왔는데. 아, 좋아. 아씨. 이보다 더 큰 놈이 있었어요, 지금? 그렇지. 한 마리 나와지. 아, 씨, 명광을 하고 가야지, 내가. 어? 베스야. 베스야. 아, 명광을 하고 가야지, 내가. 아, 몰랐다, 씨. 뜯자마자. 아! 4.5발. 아, 역시 화천 블라스타. 야, 이게 옆에 걸렸어요. 옆에 보세요. 바깥으로 걸렸어요. 트랩으로 이렇게 걸린 것도 아니고 바깥으로 꽂혔어요. 얘가 이렇게 바깥으로. 대박이죠. 이렇게 이렇게 꽂혔어요. 여기 꽂힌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아, 블라스타 4자 후반 47, 47. 자, 집에 갈라 그러다가 또 녹화할 분들이 또 여기 가버려요 또. 아씨, 풀 또 올라가지고 3주 동안 고생했는데 또 여길 들어가야 돼. 아, 지금 비가 30분 전에 난리치고 오더니 또, 아유 씨, 이게 난리네. 난리야. 아, 이거 뭐, 아, 유속이 너무 빠른데? 물이 너무 콸콸콸콸 쏟아지는데? 뭐 이래가지고 고기 나오겠나 이거.
없어. 아이고, 그래도 3자 하나 나와줘. 3자. 자, 화천 3자 스베로 나왔습니다. 완전히 끝에서.